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정 선수와 홍성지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7월에 두어진 인터넷 대국입니다. 홍성지 선수는 최정 선수의 천적 중에 한 명입니다. 최정 선수가 0승 4패를 기록할 정도로 상대 전적이 상당히 밀리는데요. 이 대국은 어땠을까요? 같이 보시죠. 흑이 최정 선수이고요. 백이 홍성지 선수입니다. 현재 이 중앙 쪽 전투가 상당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최정 선수가 입구자로 나간 장면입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나가는 수는 안됩니다. 흑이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쭉 타고 나온다면 이 반대편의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어렵습니다. 홍성지 선수는 날일자로 일단 탈출을 했고요. 최정 선수는 계속해서 입구자로 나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 날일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한 점을 나가는 것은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쭉 돌려서 입구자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 백이 잡힌다면은 이 바둑은 홍성지 선수가 이기기 어렵죠. 여기서 또 재밌는 것은 홍성지 선수는 여기를 지금 날일자로 갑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단수를 친다면 자연스럽게 좌하귀 쪽을 가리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중앙 쪽은 한 수에 지금 제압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흑이 날일자로 가도 뻗어서 탈출할 수 있고요. 이곳을 단수 쳐도 백이 붙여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중앙 쪽을 타개를 맡기고 좌하귀를 깨겠다, 그 뜻으로 보입니다. 이 타이밍에 최정 선수가 일단 이 단수를 쳐둡니다. 지금 이 두 대국자가 중앙 쪽에서 뭔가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홍성지 선수는 입구자로 탈출을 하고요. 두 대국자, 입구자, 입구자, 입구자로 마치 춤을 추는 듯한 행마를 하고 있습니다. 최정 선수는 이곳을 밀어두고 좌하귀 쪽을 입구자로 붙여갔는데 이 수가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지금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이을 수가 없어요. 흑이 호구를 치고 나온다면은 그때 이어서 지금 단수 치고 밀어둔 수가 있어서 백이 당장 끊기는 것이죠. 이 돌이 끊긴다면은 중앙은 잡혔습니다. 최정 선수가 이 어려운 중앙 속에서 이 입구자라는 좋은 수를 찾았고요. 홍성지 선수는 이곳을 붙여갑니다. 지금 홍성지 선수가 약간 급해졌어요. 흑이 이 좌하귀가 굉장히 깔끔하게 지켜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끊어간 것인데 이 진행은 좋지 않았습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쌍랩 쓰고요. 백이 이어갈 때 중앙 입구자로 딱 붙여가니까 이거 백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이 백 4점이 끊기는 상태죠. 잇는다면 반대편으로 끊어가고요.
이곳을 이어도 위쪽으로 끊어갈 수가 있어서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실전 진행은 이곳을 젖혀갑니다. 지금 백의 입장에서 위쪽이 다 선수라서 이런 돌에 돌이 있다면은 흑돌에 대한 자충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 이곳을 젖혀서 응수를 했는데 최정 선수가 이곳을 막았는데요. 이 수가 좀 아쉬웠습니다. 이 막아간 수로는 여기를 한 칸으로 들여다볼 자리입니다. 백이 있는다면 그때 끊어서 자충이 걸려있긴 하지만 이 흑 두 점은 버리면 되는 것이죠. 백이 지금 두 점 잡는다고 하더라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곳을 이어가도 그때 빠져서 아까와 마찬가지죠. 백이 지금 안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흑이 들여다본 수가 있어서 이게 집이 잘 안 납니다. 이 막아간 수는 좀 아쉬웠던 한 수고요. 실전 보시면 백이 이 호구를 치자 탄력이 상당히 많이 붙었어요. 흑이 입구자로 간다면 그때 이어두고요. 아까와는 얘기가 좀 다릅니다. 단수 쳐두고 이런 식으로 젖혀가서 백의 모양이 굉장히 탄력적이죠. 그리고 자상기 흑돌이 이 백의 호구가 오니까 지금 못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최정 선수는 이곳을 치중 가서 일단 백돌의 안형을 지금 없애고 있습니다. 홍성지 선수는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최정 선수는 이곳을 치받아서 최대한 초강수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치받은 수의 뜻은 백이 넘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곳을 끊고 단수를 쳐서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홍성지 선수의 패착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수는 바로 이곳에 있는 수였습니다. 이 수가 홍성지 선수를 자충으로 만들고 있는 한 수였어요. 찌르고 이 진행을 다 했는데 이 수순들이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이 지금 이어간 수로는 백이 여기를 막았어야 돼요. 흑이 찌를 때 일단 막고요. 흑은 백을 잡으러 가려면 이곳을 막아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를 빠졌어야 됩니다. 이 진행이 상당히 어려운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넘어간다면 단수를 치고요. 자, 일단은 백이 있고 끊는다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백이 두 수가 지금 있죠. 이 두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끼울 수가 있습니다. 막을 때 딱 치받아서 패가 나는 것이죠. 이곳을 막는다면은 단수 쳐두고 이게 어떤 패냐면 잇고 막아서 지금 이 패는 단패입니다. 단패가 지금 난다면은 백이 다른 곳에 패감을 써서 이 바둑을 좀 더 길게 갈 수가 있는 것인데 실전을 보시면 이 교환들을 지금 다 해놓으니까 아까처럼 백이 둘 수가 없어요. 막아두고 이거 딱 빠질 때 흑이 넘어간다면 지금은 백이 바깥에 두 수가 다 메꿔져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잡혔습니다. 홍성지 선수가 결정적인 자충 실착을 지금 했고요.
네, 최정 선수는 이곳을 막아가서 지금은 백이 잡히는 모양이에요. 이게 백의 모양이 꽤나 화려해 보이긴 한데 어차피 넘어가도 끊으면 잡히고요. 이곳을 막아도 찔렀을 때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딱 뻗어가서 홍성지 선수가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실전을 보시면 백이 이곳을 막아서 살기는 했는데요. 이곳을 딱 이어서 지금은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끊고 막는다면 백이 빠져서 살았고요. 이제 이곳을 때리고 젖히는 수가 좋은 수로 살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최정 선수도 지금 살았고요. 이 지금 좌변이 깨지긴 했지만 선수를 잡고 이 중앙 쪽과 좌기의 백돌을 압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최정 선수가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고 좌기가 살 때 중앙 쪽을 갈라간다면 이거는 중앙 쪽이 살 수가 있을까요? 이거는 상당히 곤란해 보입니다. 자, 최정 선수 이 중앙 쪽을 갈라갔고요. 그런데 이 중앙 갈라간 수가 인공지능은 이것을 한 칸 띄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갈라가라고 합니다. 이때 갈라가라고 합니다. 지금 실전을 보시면 이 갈라가고 홍성지 선수가 여기를 붙여두고 끊어갔는데 이 끊어간 수로 막상 백이 날일자로 버티면은 이 중앙이 잡는지가 의문이에요. 이것을 붙여도 끼우는 수가 있고요. 막을 때 딱 이어서 흑의 약점이 굉장히 많죠. 있는다면 끊어서 살아가고요. 이곳을 이어도 아래쪽 단수가 있어서 살아갑니다. 이게 백돌을 잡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입구자 가도 또 호구로 나와서 탈출이 가능하고요. 실전 진행은 홍성지 선수가 이곳을 끊어서 이 패를 지금 노리는 것 같은데요. 이것을 끊는다면은 때려서 이 패를 지금 이기겠다. 이 패를 굴복시킨다면 먹을 때 단수를 칠 수가 있죠. 그러나 최정 선수는 준비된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좌상귀 쪽을 찔러 가고요. 이곳은 팻감의 크기를 키우는 한 수입니다. 막을 때 그때 패를 걸어갑니다. 때렸을 때 이제 이 찔러둔 수가 있기 때문에 좌상귀에서 쓰는 팻감이 상당히 커졌죠. 때리고 홍성지 선수도 팻감이 있긴 하지만 최정 선수의 팻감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지금 팻감이고요. 이게 백이 때려도 별게 없어요. 백은 살아가기만 했지 흑한테 엄청 타격을 준 모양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런 식으로 한 칸 뛰어 나오면은 좀 좌변 쪽이 다 깨지면서 흑이 10집 이상 챙겨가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망했습니다. 홍성지 선수는 받으면서 최대한 버텨가는데 네, 최정 선수의 팻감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입니다.
네, 여기도 지금 팻감이고요. 아, 홍성지 선수 지금 찝어간 수는 굉장히 악수 팻감이에요. 흑이 이어서 지금 이 106점이 죽는 맛이 생겼죠. 그리고 최정 선수가 날일자로 가는데 이것도 거의 팻감입니다. 지금 좌하귀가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안 받는다면 흑이 밀어갔을 때 상당히 곤란하죠. 그러나 지금 바둑 보시면은 홍성지 선수가 팻감이 없어요. 여기를 지금 받아두고 있다면은 때렸을 때 이 중앙 쪽이 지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홍성지 선수는 이곳을 단수 쳐서 옥새를 각오했고요. 최정 선수는 밀어갑니다. 자, 이제 좌하귀가 홍성지 선수가 살기는 했는데 최정 선수는 이 5점을 두텁게 먹는 걸로 만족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상변 쪽에서 뭔가 있나요? 여기를 빠져갔는데 백이 상당히 찝찝해 보입니다. 그냥 한 칸 뛰는 것은 단수치고 여기를 지금 딱 막아가면 백이 잡혔고요. 그렇다면 이곳을 막아서 버텨야 되는데, 아, 여기가 수가 납니까 지금? 아, 최정 선수가 지금 끝내기를 하는 수순이었네요. 근데 끝내기를 하는데 상당히 좋은 게 일단 이 젖히고 호구 치는 것도 선수고요. 추후에 여기를 막아두고 이 패를 하는 것도 뒷맛으로 남았습니다. 최정 선수 이 젖히고 호구까지만 해두고 중앙 쪽을 먹어갑니다. 아, 상당히 최정 선수가 노련해요. 이 지금 상변 쪽에서 빠진 수를 인해서 젖히고 호구 끝내기도 선수로 하고요. 패마까지 남기고 이 중앙을 맛좋게 잡아두었습니다. 아, 최정 선수 상당히 잘 둡니다. 지금의 형세는 흑이 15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홍성지 선수가 좌변만 살았지 중앙이 잡혔고요. 아래쪽에 5점도 잡혔고 우상귀 끝내기도 확실하게 당해서 이 바둑은 홍성지 선수가 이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 우하귀 쪽을 해보는데요. 최정 선수 이 교환들을 해두고 이곳으로 갑니다. 지금 이 수는 급소자리예요. 백이 이것을 꼬부린다면 찔러두고 때리는 것을 선수하고요. 백이 흑을 잡으러 가려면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젖혀 있고 찌르고 막는다면 흑이 살기도 살았고요. 당장 잡으러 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고요.
홍성지 선수는 뭔가 최대한 변수를 만들고자 했는데요. 최정 선수가 절대 틈을 안 줍니다. 호구를 딱 쳐서 깔끔하게 살아두었고요. 이후에 홍성지 선수가 끝내기를 해봤지만 최정 선수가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최정 선수의 흑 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최정 선수가 공식 기전은 아닌 인터넷 대국이었지만 홍성지 선수라는 천적을 상대로 전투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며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항상 좋은 내용과 재미있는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